I 정적 육적, 치유의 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주님이신 예수님 저희가 당신 앞에 나왔습니다. 완전한 신뢰와 함께 당신께 나왔습니다. 저희가 당신께 온 이유는 당신만이 저희들의 마음의 깊이를 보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희들의 고통을 이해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 저희들의 희망이 무엇인지 아시기 때문이옵니다. 저희들이 당신께 드리고자 하는 모든 것을 당신은 아십니다. 저희들은 나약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일어나는 사건 앞에서 쉽게 무너지고 작아지고 나약해집니다. 하지만 주님, 저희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압니다. 늘 저희와 함께하시는 당신에 계시옵니다. 우리께서 저희와 함께하신다는 이 사실이 더욱 깊이 저희 마음 안에 들어옵니다. 우리의 주님인 당신께 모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모든 영광을 드립니다. 큰 신뢰로 모든 것을 드립니다. 주님 이 자리에 있는 저희 모두를 강복하소서, 저희들의 믿음을 성장시키소서.

주님 저희들의 삶을 당신께 드립니다. 당신께 오서 저희들의 마음에 들어오셔서 저희들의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주님 저희 안에 사시고 모든 두려움을 없애 주십시오. 모든 질병을 고쳐 주십시오. 모든 미워하는 마음을 멀리 해주시고 불안을 멀리하소서. 부정적인 생각을 없이 하소서. 저희들을 짓누르는 모든 어려움으로부터 저희를 일으켜 세우소서. 저희들의 마음에 당신의 사랑과 성령을 부으소서. 그 성령으로 인하여 저희들은 회복되고 생생해지며 용기를 얻나이다. 당신 성령의 힘으로 아픈 이들을 고쳐 주시고. 시켜 주시며 용기를 주십시오. 당신의 말씀을 통하여 당신께서 당신 자신을 위해 저희를 창조하셨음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고 당신 안에서 강해지고 용감해져야 함을 알고 있습니다. 저희들의 힘이 되어 주옵소서, 저희들의 무기가 되어 주옵소서. 그래서 삶의 모든 어려움을 물리칠 수 있게 해 주십시오. Thank you, Jesus. Thank you, Jesus. 저희에저희여주시여주는 사랑 늘는희와 머물러 주심에 고맙습니다 을 가는 길을 가는 에을 가는 길을 가는 길을 가는 길을 가는 길을 는 길을 는고 당신이 멀리 계시는 듯하지만 늘 저희 안에 머물러 주시는 주님, 저희 자신이 저희 자신과 함께하지 못함에도 당신은 저희 안에 계십니다. 늘 저희들에게까지 어떻게 도달하시는지 알고 계시는 분, 상처받은 마음에 오실 줄 아시는 당신. 그래서 늘 저희들을 일으켜 세우시고 힘을 주십니다. 새로운 여정을 갈수 있는 힘, 새로운 삶을 갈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저희들의 삶 안에 함께 개조 주시는 당신의 현존 고맙습니다. 정화원이 날마다 저희들을 저희들에게 힘을 주시어 저희가 버려졌거나 나약해졌다는. 젊은가에 빠지지 않고, 늘 당신의 손을 느끼며 그 손이 저희들을 보호하고 모든 악으로부터 지켜주심을 체험하게 해 주십시오. 주님, 저희 모두를 위한 당신의 강복을 정합니다. 영혼과 육신의 치유가 필요한 모든 이들을 강복해 주십시오. 또한 저희에게 기도를 부탁한 모든 사람들을 각시께 봉헌합니다. 모든 세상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저희를 치유하소서. Neka vas, vaše obitelji, sve one za koje ste večeras molili, blagoslovi sve mogući Bog, otac i sin i Duh sveti. Amen. Nastavljamo našu molitvu, moleći slavna otajstva Gospine Krunice. Ave!